내가 그냥 봐도 엄청나게 땡기더라고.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거에 내성이 없는 사람들은 그거를 보면은 얼마나 땡기겠어. 내가 봤을 때는 이미 많이 질렀을 거야. 그냥 미친 듯이 질렀겠지. 그리고 이걸 보면서 음, 난 이미 샀는데 이럴 수 있어. 음, 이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근데 내가 뭐 하나 알려줄게. 나라면은 그 향수 안 써. 나라면은 그 향수 안 써. 왜 안 쓰냐고? 야, 요즘에, 요즘에 보면은 그 유튜브에 그 뭐 페르몬 향수? 페르몬 향수라고 해서 광고를 엄청 때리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어? 하, 페르몬 향수라고 해서 광고를 엄청 때리는 게 있어. 보면은 뭐 후기 해가지고 후, 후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여자애들이 완전 뻑가고 뭐 무슨 뭐 안기고 싶은 향기다, 뭐 남자의 향, 뭐 무슨 되게 야한 향기다, 뭐 진짜 광고 완전 대박이더만 진짜. 어? 야, 그거 보면은 혹할 수 있어. 야, 야, 내가 형이 야, 연애를 얼마나 해봤으면 내가 이거를 찍고 있, 앉아 있겠냐. 어? 내가 그런 입장에서 그런 상술이니 뭐니 이런 거 일단 다 걸르고 내가 그냥 봐도 엄청나게 땡기더라고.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거에 내성이 없는 사람들은 그거를 보면은 얼마나 땡기겠어. 내가 봤을 때는 이미 많이 질렀을 거야. 그냥 미친 듯이 질렀겠지. 그리고 이걸 보면서 음, 난 이미 샀는데 이럴 수 있어. 음, 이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근데 내가 뭐 하나 알려줄게. 나라면은 그 향수 안 써. 나라면은 그 향수 안 써. 왜 안 쓰냐고? 야, 생각해봐. 광고를 엄청 때렸어. 근데 유튜브 생각보다 여자들이 진짜 많이 보잖아. 이거 보는 시청자 여자분들 진짜 많을걸? 근데 그 향수를 아마 그렇게 광고를 그렇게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면은 남자들이 그거 하나씩 다 가지고 있다. 진짜 미친 듯이 가지고 있을걸? 그러고서 이제 한번 놀러 갈 때 그 향기 있잖아. 정말 개나 소나 다 뿌릴 거야. 아마 다 뿌리면은 하, 야, 그 향기를 계속 맡잖아. 그러면은 오히려 메리트가 떨어져. 어, 메리트가 떨어져. 그거 알지? 한창 한번 붐이 쑥 올라갔다가 이제 그게 너무 많으면은 이제 한번 쑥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미 내성이 생겨버린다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유명하면은 난 안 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진짜 아, 보면은 막 대왕 카스테라집 같은 것도 있고, 막 음식점도 뭐 꿀 아이스크림? 막 그런 꿀 올려주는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한참 막 붐이 한번 확 일어가지고 다 이걸 하니까 와르르 다 무너지고 그러잖아. 근데 향수는 솔직히 이걸 뭐 한 달 두 달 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일 년 동안, 아, 일 년이 뭐야, 일 년 이 년 안 놀러 가는 사람은 삼 년 이상도 쓸 것 같아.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놀러 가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뭐 몇 주에 한 번 이렇게, 아니면 틈틈이 한 번, 그리고 뭐 한 번 데이트하러 갈 때 한 번 이렇잖아. 근데 그렇게 해서 누적돼가지고 남자들이 향수를 그 향기로 다 더 범벅된다? 그러면은 진짜 여기서도 나고 저기서도 나고 또 저기 가도 또 나고, 그러면은 좋아하겠어? 난 안 좋아할 것 같아. 여자애들 향수 갈 때마다 똑같은 향기를 계속 맡으면은 좋을까? 안 좋지 진짜. 그렇다면은 도대체 형 팁은 주면서 이걸 뭐 하지 말라고 그래야 되지, 그냥 어 무조건 하지 말, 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럴 수 있잖아. 음, 내가 팁을 줄게. 뭐냐면 대체로 형이 페르몬 향수 다 써봤어. 근데 대체로 페르몬 향수는 대체로 향이 참 좋아. 왜 그렇게 잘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명품 향수도 좋겠지만 페르몬 향수가 은근히 되게 좋다? 진짜? 그래서 나 같으면은 유튜브에 광고를 하지는 않거나 아주 잠깐 했거나 이런 제품을 조금 마이너 제품을 나는 쓸 것 같아. 어. 왜냐면 자, 일단 기본 전제를 내가 깔고 볼게. 페르몬 향수는 그게 뭐 성분이 진짜 그 어떻게 들어갔고 이걸 다 떠나서 그 향이 대체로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너무 광고를 때려가지고 그런 거를 굳이 사가지고 남들 다 똑같아서 메리트를 못 느끼지 말고 조금 마이너 제품, 그 인터넷 치면은 네이버 치면은 뭐 페르몬 향수 하면은 진짜 종류별로 엄청 나올 거야. 근데 이제 조금 마이너 제품 아니면 좀 후기 좀 있는데 이제 유튜브에 광고를 좀 덜 때리는 제품을 나 같으면 살 것 같아. 아니 조금이라도 좀 차이가 있어야지. 어 이거 다른 향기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지. 안 돼. 너도 알다시피 연애에서도 있잖아. 똑같은 스킬을 너도 나도 다 쓰잖아? 그거 금방 소문나서 그 유행이 지난다? 그래서 그거 안 통해. 그 방법이 안 통해. 왜냐? 아니 다 알고 내성이 생겨버렸잖아. 그러니까 너무 대세를 따르는 건 맞지만 지금 너무 포화된 거를 하려고 하지 마. 알겠지? 내가 형이 진짜 주는 팁이야.
메이저 거 쓰지 마. 지금 광고가 너무 터져서 너무 많이 샀을 거야. 알겠지?